되겠고요. 왼쪽부터 바라봐 주시고요. 야, 눈이 그냥 시원해지는 기럭지에 지현우 배우님께서 또 백구 같은 미소로 네, 카메라를 바라봐주고 계십니다. 가운데, 자, 이제 오른쪽 봐주시고요. 이제 가운데 또 영상 카메라도 있으니까 멀리 한번 봐주시고요. 극중에서 이제 열정 넘치는 어떤 PD의 자세가 보일 수 있도록 필승 한번 가시면 어떨까요? 필승! <laughs> 아, 감사합니다. 아, 귀여운 또 이 백구 포즈도 한번 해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하얀 마음 백구 같은. 아, 좋습니다. 왼쪽도 한번 바라봐 주시고요. 네, 감사합니다. 잠시 후에 다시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 미녀와 순정남에서 조연출 고필승 역을 맡은 지현우입니다. 오늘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저 KBS 별관에 출근을 하고 있는데요. 네, 6층에 PD님들 계신 자리에 제가 원래 KBS 공채 출신이에요. 그래서 전에는 이제 거기에 항상 인사하러 다녔던 곳인데 이번에 PD 역할을 하면서 그곳에 있어 보면 어떨까라는 생각에 출근을, 그러니까 대본을 읽으러 한번 갔다가 빈 책상이 있어서 거기에 이제 앉아도 되냐 허락을 맡아서 거기에서 계속 PD님들이 어떻게 생활하시는지 궁금하기도 하고 그래서 뭐 인터뷰도 하기도 하고 조감독님들하고 좀 대화도 하고 이러면서 역할에 필요한 부분들을 많이 배우고 그랬던 것 같습니다.
원래 배우로서 이렇게 봤을 때와 직접 PD가 되셨을 때 어떻게 좀 다른 점이 있으시던가요?
네. 항상 저희는 이제 촬영할 때 제가 배우로서의 역할로만 했다가 이번에는 이제 현장 팔로우 하면서 스태프로서 뒤에서 이제 배우를 지켜보는, 있다 보니까 그냥 이게 사소한 거지만 맛있는 밥 먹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
아, 밥심으로 또 일을 하는 거니까요.
<laughs> 네, 현장에 나와서 아침 꼭두 새벽부터 저녁 늦은 시간까지 진짜 하루 종일 뭐 조명 스태프, 뭐 모든 스태프들이 이렇게 움직이고 분주하게 각자 맡은 일에서 최선을 다하시는데, 이 밥 시간에 맛있는 밥을 먹어야지 이거를 <laughs> 즐겁게 현장을 지낼 수 있겠구나라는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 그래서 앞으로 내가 현장에서 더 준비를 잘해서 잘 일찍 끝내서 그 식사 시간이 잘 보장될 수 있는 그런 연기를 할 수 있도록 준비를 해야겠다, <laughs> 이런 생각을 한편 하기도 했습니다.
네. 아, 네네.
네.
뭐 아까 뭐 밥 먹을 시간 많이 챙겨드려야겠다고 말씀하시긴 했지만 본인이 이제 배우로서 이제 현장에서 스태프, 뭐 특히 조연출을 보는 어떤 시선이나 가치관이 바뀐 부분이 있는지.
그렇죠. 제가 이제 그 감독님들의 생활이라던가 뭐 어떻게 지내시는지 정확하게 몰랐었는데 이제 계속 같이 지내다 보니까 이게 겉으로 드러나는 게 없거든요. 조연출이 하는 일이 겉으로 뭔가 제가 했어라는 게 없는데 뭔가 피곤해요. 그러니까 온갖 그 잡일들, 뭐 중간에서 해결해야 되는 뭐 심부름 막 이런 것들을 다 하다 보니까 어느 순간 저도 모르게 6층에 계속 출근하다가 이제 저희 작품의 조연출이신 규현 감독님한테 이게 왜 내가 출근해서 별거 하는 게 없는데 왜 피곤하지? 이라고 했더니 형 그거예요. 조연출의 역할은 그거예요. 뭐 이런 얘기를 했었는데, 그러니까 겉으로 드러나지 않게 뒤에서 묵묵하게 모든 일을 처리하는 게 조연출이라는 생각이 많이 들었었고요. 네, 그래서 뭔가 저희 그 규현 감독님이 나중에 입봉하시면 되게 한편으로 내적 눈물이 나지 않을까, 네, 이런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제 뒤에서 자꾸 이렇게 피식피식 소리가 나서 왜 그런가 봤더니 여기 계셨네요.
네, 네, 오늘도 이 예고편, 네, 우리 또 하이라이트부터 해가지고 타이틀, 저희 포스터 이런 거 다, 네, 조 감독님.
그러니까 네. 보이지 않는 곳에서 열심히 하고 계시는데,
네, 저는 이번에 촬영 다니면서 이제 느꼈던 거는 이 공간이 행복했으면 좋겠다. 우리 함께 일하는 스태프들이 그리고 배우들이 현장에 왔을 때 처음 연기했을 때 그런 느낌, 재밌었던 느낌, 그런 걸 가지고 해야겠다라는 생각에 그냥 현장 가서 조금 먼저 인사하고 먼저 다가가려고 노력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네, 우리.